자, 완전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요, 창세기 24장 전체예요. 우리가 비록 1절서부터 9절까지만 읽었지만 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은요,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를 어떻게 얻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요, 많은 목사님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결혼에 관한 설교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것도 맞아요. 틀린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오늘 본문에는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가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1절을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멘. 사람은요, 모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늙습니다. 늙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방부제 피부, 방부제 외모를 가졌다고 해도 세월이 지나면 다 늙게 마련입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사건에 복을 주셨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범사에 복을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범사의 복은요, 성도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 중에 하나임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돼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요, 어떤 복에 더 열광을 하죠? 특별한 복에 열광을 합니다. 왜 열광을 할까요? 거기에는 극적인 요소, 극적인 사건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특별한 사건의 복은요, 그리 좋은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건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요, 그 삶 가운데 극적인 사건이 있어야 합니다. 극적인 사건이 무엇일까요? 남들이 평소에는 경험할 수 없는 사건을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병이 들었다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나은 겁니다. 병원에서도 포기했는데. 사업이 망하기 직전까지 갔다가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의 과정은요, 대부분이 어떻습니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그 기간 동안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요, 특별히 특별한 사건의 복보다는 범사의 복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어떻게 기도하느냐? 범사의 복이 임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범사의 복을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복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어떤 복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까? 범사의 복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지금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제일 큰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은 잊지 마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더 한 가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살펴볼 것이 있는데, 하나는 복은요, 우리가 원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하나는요, 우리가 완전하거나 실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만일 우리가 완전하거나 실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하지 않을 뿐더러 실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일도 하지 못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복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관계 때문에 복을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잘해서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매주 나누고 있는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이 참 감사해요. 아브라함은요, 완전하지 않았고 실수가 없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베풀어 주셨으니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종에게 고백하는 것을 한번 보세요. 우리 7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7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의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멘. 자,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어서 아버지의 집과 고향을 떠난 것이 아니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죠. 누가 떠나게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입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라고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복은 우리가 원해서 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때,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인 창세기 24장은요, 창세기 50장 중에서 가장 긴 장이에요. 몇 절까지 있는지 아세요? 67절까지 있습니다. 근데 내용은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왜 하나님께서는 반복하셨을까? 하나만 말씀하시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성경에 필요한 없는 구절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반복해서 기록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 중요한 내용이 무엇일까요? 약속의 자녀인 이삭의 아내를 택하는 일이에요. 중요한 일이. 우리 3절 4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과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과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멘. 자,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누구에게 이 일을 맡기느냐, 자기가 나이가 들어서 갈 수가 없어서 누구에게 맡기느냐 하면 가장 믿을 수 있는 종에게 그 일을 맡깁니다. 그런데 맡기면서 그 조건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 조건이 가나안 땅에 사는 여인이 아닌 아브라함의 고향 아브라함의 족속에게서 가서 이삭의 아내를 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삭의 아내를 거기서 꼭 택해야 할까요? 이유는요, 창세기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2장 22절서부터 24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은 결혼 이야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성도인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자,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성경에서 예수님과 성도인 우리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예수님은 뭐로 표현하고 있느냐? 신랑, 남편으로 표현하고 있죠. 성도인 우리는 뭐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신부, 아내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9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나오는 신랑이 누구입니까? 예수님 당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 1절도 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니라. 아멘. 이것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인데 여기서 신랑은 누구이며 열 처녀는 누구입니까? 마찬가지로 신랑은 예수님이고 열 처녀는 성도들인 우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방금 읽었던 창세기 2장에서 하와는 누구에서 나왔죠? 아담에서 나왔죠. 아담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다시 합쳐져 하나가 된 겁니다. 그 말씀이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예수님과 성도인 우리의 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하와가 아담에게서 나와서 다시 아담과 하나가 되듯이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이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다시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내 고향 내 족속에게서 이삭의 아내를 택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야 다시 하나가 되기 때문이에요. 왜 하나가 되어야 하느냐? 구원받아 살아난 인간이 계속해서 살 길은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 의미는요, 날마다 우리에게 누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신랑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거 우리는요, 이것을 예수님의 하나됨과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연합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런데 이 연합은요, 나반 예수님만 섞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완전히 없어지고 예수님만 나타나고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진짜 예수님과 하나님이고 연합이에요. 그때 구원받는 인간이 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죠? 우리가 죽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우리가 없어지면 정말 안 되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그것이 오히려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삶에는요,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요, 날마다 우리 신랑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살 길이 열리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의 모든 이야기를 듣고 종이 아브라함에게 만일에 벌어질 일에 대해서 묻습니다. 우리 5절을 볼까요? 오늘 본문 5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멘. 자, 질문이 뭐냐? 여자를 만났는데 자기를 따라 가나안 땅으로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이삭을 여자가 있는 땅으로 데리고 갈까요? 라고 묻는 겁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대답하죠? 우리 6절 7절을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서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멘. 먼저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데리고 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셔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는 일을 도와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너는 가서 이삭의 아내를 택하라고 다시 한번 명령을 합니다. 자, 아브라함은 지금 어떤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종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70년 동안 경험한 하나님, 당신이 말씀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신다는 믿음의 확신, 완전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지금 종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의 확신은요, 그냥 얻은 것이 아니에요. 제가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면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오랜 세월에 걸쳐 하나님과의 신뢰 바탕으로 쌓여서 쌓여서 이루어지는 것이 믿음의 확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감사한 것은요, 이런 믿음의 확신을 아브라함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갖도록 아브라함을 이끌어 가시면서 몰고 가시면서 하나님을 믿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확신이 없다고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확신을 갖는 자로 반드시 만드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조급한 마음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아브라함은 이 믿음을 갖기까지 얼만큼 걸렸다고 이야기했죠 지금? 70년입니다. 여기 70년 동안 예수 믿으신 분 계십니까? 우리 권사님 분이 없을 것 같아요. 예. 다른 분은 다 멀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몰고 가실 때 그냥 감사함으로 끌려가세요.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믿음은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사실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말하는데 종은요, 확신이 서지 않자 가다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우리 12절을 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종은요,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만나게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때 종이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하고 있죠? 우리 27절을 볼까요? 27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종의 찬송은 하나님께서 결과를 이루어 내셨다라는 거예요. 그의 말씀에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다라는 겁니다. 지금이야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주소만 치면 바로 찾아갈 수 있죠. 어느 집도 정확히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요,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이 없어요. 지도도 없어요. 누구의 말만 듣고 갈까요? 아브라함의 말만 듣고 가는 거예요. 주인의 말만. 어느 지역에 가면 내 족속들이, 내 친척들이 살았는데 그 사람을 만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무작정 떠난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친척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사랑과 성실하심으로 이삭의 아내를 만나게 하셨다고 지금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당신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일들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러니 다른 사람의 말은 믿지 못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다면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절대 손해볼 일이 없어요. 자, 하나님에 대한 종의 찬송을 듣고요, 리브가가 깜짝 놀라서 집으로 달려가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랬더니 누가 종을 보러 나옵니까? 그를 보러 나옵니까? 리브가의 형제인 라반. 나중에 누구죠? 누구의 삼촌이죠? 야곱의 외삼촌입니다. 예, 라반이 아브라함의 종이 있는 우물로 달려 나옵니다. 그리고 그를 자기 집으로 초대 음식을 대접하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아브라함의 종은요, 자신이 여기까지 온 경위를 말하기 전까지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라반이 어떻게 합니까? 그 경위를 말하라고 이야기해요. 그 경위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리 34절에서부터 39절의 내용인데 우리 34절, 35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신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아멘. 자, 우리는 여기서 아브라함의 종의 고백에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그 다음 가장 먼저 소개하고 있는 분이 주인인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종은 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소개했을까요? 그 이유는요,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없이는 설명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며 창성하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성도도 우리도 이러해야 합니다. 어떤 자리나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성도가 가장 먼저 꺼내야 할 말은 내 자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먼저 말씀하셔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날마다 어느 자리 어떤 사람을 만나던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먼저 말하고 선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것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도, 이렇게 내가 가정을 이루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술에 날마다 하나님이 먼저 나오셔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그 종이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만약 여자를 만났는데 자기를 따라 가나안 땅으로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느냐고 물었더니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우리 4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40절입니다. 많이 넘어가죠, 뒤로. 예, 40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아멘. 자, 그의 사자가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실 것이라고 하면서 너는 가서 이삭의 아내를 택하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종을 도와주셨죠? 아브라함의 종이 기도한 대로 리브가를 만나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좀 더 정확한 표현으로 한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종을 도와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결과가 나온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일들을 경험할 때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연이다. 어쩌다 한번 그렇게 된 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자녀인 우리는요, 어떻게 고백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섭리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 거다라고 고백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대로 낳을 수 없는 환경과 조건에서 누가 태어났죠? 이삭이 태어났죠. 그 후로 12지파가 생겨나고요. 그들이 애굽으로 들어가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나와서 40년 동안 광야생활을 하다가 어디로 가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과 하셨던 약속이었어요. 우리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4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말은요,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시니라는 말씀은 이삭의 아내를 얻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 안에 이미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삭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 겁니까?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식을 낳아야 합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만나서 데려오는 것은 당연한 일일까요? 당연하지 않은 일일까요? 당연한 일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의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말씀하신. 그래서 종에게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고 자신 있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완전하신 하나님은요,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분이세요. 우리가 지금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 인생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죠. 다들 이미 많이 살아보시지 않았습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보니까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사라집니까? 안 사라져요. 그렇다면 답이 이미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완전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난 장소예요. 어디서 만났죠? 우물이에요. 우물. 구약의 우물은요, 신랑이 신부를 만나는 곳입니다. 자, 보세요. 야곱이 아내 라헬을 어디서 만났을까요? 그냥 답이 딱 나오잖아요. 지금 계속 무슨 얘기를 하니까. 어디서 만났을까요? 우물에서 만났어요. 한번 볼까요? 창세기 29장 10절에서 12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아멘. 라헬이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있을 때 누구를 만났다고요? 야곱을 만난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모세도 아내 십보라를 어디서 만났을까요? 우물이에요. 우물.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5절에서부터 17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를 먹이게 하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아멘. 여기서도 모세가 십보라를 어디서 만났을까요? 우물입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우물은요, 신부가 신랑을 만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곳이에요. 그런데 신약에서는요, 이 만남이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그려집니다. 요한복음 4장을 보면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죠. 그 장소가 어디죠? 우물이에요. 똑같이. 신랑이신 예수님이 찾아가신 겁니다. 그때 사마리아 여인은요, 이 세상의 남편을 통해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했죠. 이 사람을 만나면 행복해질까? 저 사람을 만나면 행복해질까? 만나지 보았지만 여전히 행복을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까? 높은 지에 가면 올라가면 행복할까? 전혀 그렇지 않죠. 행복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에게 진짜 남편이신 신랑이 찾아온 겁니다. 그 신랑은요, 다시는 사마리아 여인을 버리지 않아요. 또한 그 여인을 실망시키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마리아 여인이 특별해서 예수님이 찾아온 것이 아니에요.
또한 그녀가 간절히 예수님을 원했기 때문에 찾아오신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찾아오셨죠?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마찬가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온 것은 그냥 어쩌다가 우연히 얻어 걸려서 만난 게 아니라 창세전에 이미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선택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무렇게나 이 땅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작정하신 섭리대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렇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은요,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스스로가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이 되셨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을 가져가 버리시고 십자가 위에서 어떤 외침을 하셨습니까? 내가 목마르다라는 외침을 하셨어요. 자기가 목마른 자가 되셔서 죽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을 영원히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사마리아 여인의 버림받음도 가져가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또 어떤 고백을 하셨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면서 스스로 버림받는 자가 되셔서 사마리아 여인이 다시는 남편에게 버림받지 않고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변했죠? 물동이를 버려두고 예전에는 남들의 시선을 피하고 살았는데 오히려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분이 나의 구주시라고, 그리고 그분을 만나야 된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진짜 신랑을 만났다고 고백한 거예요. 이것이 우리 신랑 되신, 남편 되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누가 계획하셨을까요? 이것을 누가 작정하셨을까요? 우리가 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부탁한 것도 아니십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작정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왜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일까요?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인생이 펼쳐지지 않으면 좀 어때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우리가 세운 계획보다 훨씬 더 멋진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완전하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맡겨보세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신다니까요.
하나님은요, 성경에서 알파와 오메가라고 합니다. 그 뜻은요, 처음과 나중이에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하나님이 시작이시고 하나님이 끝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의미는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전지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드라마를 보면 순차적으로 보죠. 시간대로. 그래서 7화가 끝나면 8화가 어떤 일이 있을까라는 것이 궁금해져요. 근데 그 드라마를 쓴 작가는 어떨까요? 머릿속에 1화서부터 끝까지의 모든 줄거리가 다 있어요. 그 작가의 시점에서는요, 1화와 16화는 동시간대에 있는 겁니다. 시간의 구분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라마 보는 시청자들만 궁금하지 작가는 하나도 안 궁금해요. 왜요? 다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셔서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면 그분이 인도하는 길은 어떤 길일까요? 완전하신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분을 믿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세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바꾸시는 분도 아니에요. 그러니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손해볼 일은 없어요. 그래 한 주간도 그분을 믿고 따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